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차가운 날씨지만 오늘도 새벽 은혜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은혜, 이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일평생 이어지는 새벽 제단 되게 하시고 이 새벽에 주시는 주의 음성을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실천함으로 주께서 계획하신 아름다운 계획들이 더 빨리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축복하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선하신 그 계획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그 모든 일들을 우리는 이 시간도 신뢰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계획하신 그 선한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그 현장에 우리 모두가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차가운 날씨입니다. 건강에 특별히 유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십팔 장 십삼 절부터 계속 좀 뭐 반복적인 이야기지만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유, 또 특별히 선지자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죽이려는 계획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일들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자, 예레미야서 십팔 장 십삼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한번 물어봐라. 너희들처럼 이런 죄악 중에 심각한 죄에 빠진 사람들은 없다. 뭐 그 말에 쉽게 말해서 너희들은 내가 제사장 나라로 세우기 위해서 내가 특별히 너희들을 불렀고 너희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율법도 주었고 나의 종들을 보내서 가르치기도 하였고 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고 또 때론 좋은 지도자들을 보내서 그들의 지도를 받기도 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이러한 일을 행하고 있느냐. 그래서 심히 가증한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죠? 하나님 보시기에 역겨울 정도로 심히 가증한 일, 이런 일을 하는 나라는 내가 들어본 적도 없다. 물론 하나님께서 조금 이렇게 택한 백성이라 더 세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너희는 누가 이런 일을 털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한번 물어봐라. 하나님이 택해 주셨고 제사장 나라 삼아 주셨고 말씀의 율법을 주었고 하나님이 종들을 통해서 잘 리드하고 양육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들을 보여주었는데도 너희들은 왜 이렇게 하느냐 이 말이죠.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우상숭배와 관계된 것, 선지자를 핍박하고 조롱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들, 그런 일들을 지금 하나님은 또 책망하고 있습니다. 자, 십사 절. 레바논의 눈, 즉 헬몬산의 그 만년설 같은 게 있잖아요. 여러분 북극이나 남극에도 그 눈이 계속 그 빙하 상태로 계속 있는 상태, 그 눈이 어찌 더, 어, 들의 파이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는가. 그 만년설이 그대로 있듯이 너희들 죄도 그대로 있는 것. 마치 저 산이 큰 산이 버티고 있듯이 너희들 죄도 그대로 버티고 있는 것. 너무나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바논 눈으로 비유하고 흘러내리는 찬물로 비유하면서 계속 흘러내리듯이 너희들은 어찌 그렇게 죄를 계속 짓고 있느냐. 이제 하나님이 종들을 보내서 회개를 외치면 너희가 겸손한 마음으로 그 회개를 받아야 되지 않냐 말이죠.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했죠? 오히려 하나님이 종들을 핍박하고 조롱하고 죽이려는 계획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심히 분노하시고 있는 장면이죠. 자, 십오 절. 내 백성인데 그들은 나를 잊어버렸다. 그리고 헛된 것, 어리석은 것, 그 우상들에게 분향하거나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원래 하나님 주신 길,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잘못된 길, 곁길, 닦지 않은 길로 가고 있다. 여러분, 제가 예레미야서 육 장 십육 절 표현하시죠. 앞에 한번 보십시오. 예레미야서 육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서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조상들이 걸어갔던 선한 길, 선한 옛길, 그 길로, 그들의 길로 가야 되는데 그들의 길, 그 옛길은 너희들이 벗어나서 곁길로, 닦지 않은 새길로, 우상 숭배의 길로, 어리석은 길로 가고 있으니 참 안타깝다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은 모범 답안을 다 보여주셔서 조상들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말씀의 율법도 주었고 가르침도 주었고 여호수아 시대 또 계속 그런 일이 있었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도 그런 일이 있었고 또 다윗 왕을 통해서도 그 모범을 보여주었고 여러 가지 선한 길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길로 가지 않고 그 선한 길로 가지 않고 곁길로 어긋난 길로 닦지 않는 어리석은 길로 가서 하나님이 진노를 사고 있다. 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육 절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내가 되게 할 거야. 너희들이 이렇게 심히 가증한 일을 하고 있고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고 있으며 분명히 모범답안을 주었는데도 그 모범답안으로 가지 않고 곁길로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니 나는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정답을 주셨어요. 이 성경이라고 하는 정답을 주셨어요. 그죠? 이 정답 보고 시험 치는 사람들이 쉽게 말해서 정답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정답을 말씀으로 주셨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그 정답을 보고 하나님 내신 문제를, 시험 문제를 풀어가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정답은 제쳐놓고 내가 고안한 방법으로, 내가 생각한 지식으로, 내가 경험한 경험으로 그렇게 살겠다고 우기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까지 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또 하나님의 종들을 조롱하는 위치에 대적하는 위치에 서 있으니까 그 이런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서 그, 오, 저들이 여호와를 믿는다고 그랬는데 저들의 신이 홍해바다도 갈라지게 했다고 그랬는데 저들이 광야 생활에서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양식을 공급했다고 그러는데 저들이 하나님이 어찌 저 백성을 버렸는가 조롱하고 또 비난하고 웃음거리가 되게 만드는 것. 내가 그렇게 나 하나님도 안타깝지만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십칠 절 내가 내가 누가 하신다고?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마치 동풍으로 흩어버린 같이 할 것이고 그들이 재난의 날에 내가 그들에게 등을 돌리고 얼굴을 보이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사사기에도 그들이 힘든 경우를 겪거나 그들이 뭔가 외국 군대의 공격을 받아서 오랫동안 그들이 고통 속에서 부러지면 하나님이 또 불쌍히 여기사 사사를 보내서 그들을 건져주고 했잖아요. 그죠?
지금은 내가 그날 너희들이 나에게 부르짖어도 나는 그 쳐다보지도 않겠다는 거예요. 내 얼굴을 보여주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정한 기간 동안 너희들이 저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서 그 땅에서 좀 불순물이 빠져가지고 돌아와야 되겠다는 거예요. 너무나 심각한 상태라 이대로는 안 되기 때문에 그 재난의 날에 너희들이 고통스럽게 부르짖을지라도 나는 너희들이 나에게서 등을 돌렸기에 나도 등을 돌릴 것이고, 너희들이 너희들의 얼굴을 나에게 향하지 않았기에 나도 너희들을 쳐다보지 않을 것이다. 저 바벨론 용광로에서 불순물 좀 빼가지고 내가 녹일 건 녹이고 남길 사람 내가 다시 돌아와서 약속의 땅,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란 것이죠. 자, 십팔 절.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예레미야를 공격하자. 여기서 치자는 것은 두 가지요. 말로 치자, 말로 치자, 또 육신적으로 공격도 하자. 저들이 하는 말을, 예레미야가 하는 말은 듣지도 말자. 그 세 가지를 그들이 공격거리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하나님이 심판할 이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종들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임의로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을 그들을 위해서 선포했는데도 그들을 위해서 선포한 말씀을 오히려 대적하고 오히려 조롱하고 그 말은 무시해버리고 그리고 심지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이려고까지 하는 것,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서 율법이 있고 지혜자에게는 책량이 있고 선지자에게는 말씀이 있고, 그러니까 자기들에게도 제사장이 있고 자기들에게도 선지자 있고 자기들은 지혜자가 있으니 자기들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고 자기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있고 또 지혜자들은 책량을 째내니까 저 예레미야가 말하는 말은 듣지 말자는 거예요. 누가 진짜인데? 하나님이 세우신 종이 누군데, 그죠? 거짓 예언가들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소리는 해요. 너희들 망하지 않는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나 절대 망하지 않는다. 사람이 듣기 좋은 소리를 하니까 아멘 아멘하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지혜롭겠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이 참 제사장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참 선지자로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진짜라고요? 예레미야 같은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보냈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이 우리에게도 제사장이 있고 우리에게도 지혜로운 자 있고 우리도 선지자 있으니 우리는 그들의 말을 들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오라, 내가 일 번, 이 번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가 혀로 그를 치자는 것은 말로 공격하자는 거예요. 조롱하자는 거예요. 비판하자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라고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막 공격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하는 말에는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고 무시하는 작전을 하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혀로 그를 치는 것이 하나님을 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거나 무시하는 것이죠. 그죠? 그죠? 첫 번째 뭐를 말로 공격하자. 참 선지자 하는 말은 관심도 기울이지 말자. 못 들은 척하고 무시해버리자. 우리가 좋아하는 거짓 예언자들, 우리가 좋아하는 거짓 선지자들, 우리가 좋아하는 제사장들이 그 말씀을 풀어주는 거 그것만 듣자. 왜? 그 소리가 우리가 듣기 좋다는 거예요. 내가 듣기 좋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십구 절 여호와여 나를 보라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저 말로 다투고 싸움으로 다투려고 하는 저들, 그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옵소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 이들이 악으로 선을 갚으, 내가 한 것은 저들에게 유익하도록 저들을 살리려고 저들에게 살 길을 제시해 줬는데, 우리도 우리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을 살리려고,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려고, 여러분이 유익되게 하려고 말로 권면하거나 여러분이 어떻게 여러분 주변에서 말할 때 그걸 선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그죠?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그런데 어찌 이들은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까지도 헤아리고 구덩이를 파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서 돌이키려고 그들을 심판에서 건지고자 이 말씀을 전했는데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저들은 이렇게 악으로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선하지 못하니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실 때 저들을 심판해야 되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예레미야가 생각해봐도 너무 심하거든요. 자기가 자, 예레미야가 그들을 유익되기 위해서 그들의 심판에서 건지고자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온 힘을 다해서 전하고 찾아가서도 전하고 말하고 또 선포했는데도 그들은 자기들에게 유익된 말은 버려버리고 거짓된 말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말은 버려버리고 하나님께서 결코 심판하지 않는다는 듣기 좋은 소리만 받아들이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를 심판하셔야 돼. 이거는 뭐 심판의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회개의 기회를 줘도 회개의 기회를 줘도 회개치 않으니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계획을 이루셔야 되겠습니다. 이 말이죠. 우리 요셉의 형제들이 양식 구하러 갔다가 삼 일 동안 감옥에 갇혔을 때 그 삼 일을 회개의 기회로 잘 반응하면서 우리가 우리 동생에게 잘못해서 우리가 이 모든 일을 당한다. 회개로 발전시키니까 회개 후에 유다가 어떻게 하죠? 예수께, 예수와의 예표인 요셉에게 나아가잖아요. 회개하면서 아버지를 생각하며 동생 베냐민을 생각하며 내가 대신 인질로 잡혔으니까 이 동생의 생명과 아버지의 생명이 연결됐으니까 동생을 보내달라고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그죠? 회개의 기회를 잘 활용하니까 그들에게 고센 땅의 축복이 임하더라. 우리는 어젯밤에 들은 말씀이었어. 그죠? 우리 모두도 하나님이 회개를 기회를 줄 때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그것이 원상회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축복으로 연결된다. 축복으로 연결된다. 여러분 들은 말씀 잘 묵상하며 여러분 삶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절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는 기근에 내어주시고 그들은 칼의 세력에 넘겨주시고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게 하시고 그 장정들은 죽임을 당하고 그 청년은 칼을 맞아 죽게 하옵소서. 이거는 막 저주한다기보다 하나님, 저들이 회개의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끝까지 완악하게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심판 때 심판하시고 남길 자를 남겨야 되겠습니다. 이 말이죠. 이십이 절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시고 그들의 집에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 이십이 절 말씀이나 이십일 절 말씀을 개인적 감정 때문에 이렇게 한다고 오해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기도 했어요. 그죠? 오히려 하나님 쪽에서 이제 내가 심판할 테니까 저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도 하지 말라고 할 정도를 예레미야는 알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개인적 감정 때문에 저들에게 복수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도 아시고 저도 아는데 저들이 도저히 돌이키는 어떤 그 길을 찾지 못하고 있으니 더 완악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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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으니 하나님이 계획하신 심판을 통하여 건질 자를 건지고 저들을 저 바벨론에 보내서 불순물을 빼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이죠. 자, 이십삼 절 그들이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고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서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 바로 심판의 그때 하나님 계획하신 그대로 행하시옵소서.
예레미야도 더 이상 내가 중보 기도할 마음도 이제 사라졌습니다. 저들은 도저히 회개치 않고 자기 길을 가고 있으니 하나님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옵소서. 그래서 그 악을 사하지 마옵소서. 그들의 죄를 지우지 마옵소서. 그들을 주 앞에서 넘어지게 하옵소서. 심판의 때 하나님 계획하신 그 심판을 이루시옵소서. 여러분, 지금 저런 지경에서도 그들의 죄를 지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우리 하나님 믿는 자녀들이 주었다고 그랬잖아요. 회개하면 다 지워지잖아요. 회개하면 하나님은 재앙을 돌이키셔서 그냥 재앙만 안 내리는 것이 아니라 복까지 주시는 하나님으로 바꾸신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리석은 백성들은 자꾸 어리석은 길만 택해요. 회개가 아니라 더 완악하게, 더 교만하게. 그래서 결국 멸망의 길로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도 그 낭떠러지가 있는지도 모르고 달리는 말처럼 달려가서 떨어지고 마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적 그 선한 길을 버리고 곁길로 잘못된 길로 가서 더 완악하게 더 잘못된 삶을 사니까 하나님이 결국은 그들을 심판한다는 것이 우리의 역사로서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러나 회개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 재앙을 돌이키시고 오히려 하나님이 선한 계획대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묵상하며 바르게 반응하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레미야서를 통하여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회개해야 된다. 순종의 자리에 서야 된다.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걸어가야 된다. 계속해서 새벽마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잘 가슴판에 새기고 순종하며 나아가서 하나님 디자인하신 그 계획대로 축복의 인생들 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며 지혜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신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 잘 묵상하고 바르게 반응하여 하나님 계획하신 그 선함으로, 하나님 계획하신 그 축복의 지역으로 우리 다 진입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받아 오늘도 돌파를 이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 아버지여 감사. 주 아버지여 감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여 지아라카사만나스카 주여.